Hi. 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
IVE hi.
나 응원봉 색깔이 달라서 유심히 보고 있어요. 보아 선배님 팬분들이신 거죠?
그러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IVE입니다.
안녕하세요. IVE입니다.
나 사실 약간 경계했어. 죄송해요. <laughs>
저희 다 I라서 낯가리거든요.
네, 죄송합니다. 내가 추는 춤을 다들 따라춰 하면
IVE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첫 녹화예요. 네. 너네가 첫 게스트야 지금.
많이 긴장하시게 우리가 긴장을 좀 덜어드려야겠다.
You don't have to cry. 울지 말아요. 고개를 들어봐요. 이젠 웃어봐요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니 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청첩장을 받고 왔습니다.
뭐야? <laughs>
네네 오늘
네, 축가라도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좀 짧게 했습니다.
너무 감사한데 놀라시잖아요.
<laughs>
그 청첩장 올리자마자 DM을 주변에서 얼마나 받았는지.
아, 실제로 결혼하시는 줄 알고.
네, 방송국 놈들.
나도 깜짝 놀랐잖아, 근데 보고. 친구.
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
<laughs>
아니 진짜 여러분들 옆에서 이거 보고 있잖아요. 엄청 어색한 기류가 기류가 약간 느껴져.
나 친구보다 더 어색한 거야. 잘 지내셨죠? 네.
아, 예.
아니 제가 그 이제 그 프로그램에서 친구를 맺은 이후로
네네.
네.
곰곰이 집에서 생각해봤는데 아 절대로 나한테는 친구는 될 수 없는 나에게는 우상 같은 존재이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디 제가 감히 보아 선배님이랑 친구를 하겠습니까? 그래서
저 사람은 나랑 친구 될 수 없어 이 생각 아니었어요?
그러니까 너무했네 성재가.
아니야.
네.
예. 죄송합니다. 제가 연락을 못 드렸습니다.
그래 연락을 그래 연락을 들었어야지 우상 같은 우리.
제가 앞으로 더 연락 자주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니에요.
네.
선배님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저희끼리도 연락 잘 안 해요.
아, 그래요?
아 그래 맞아.
네.
토크 네.
아 뭐 지금 시작한 게 아니었군요.
시작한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뭔가 오늘 이렇게 친해지길 바래 프로젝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, 두 분.
네.
네. 네.
제가 공부를 좀 해봤는데 몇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
네.
맞는지 아닌지. 우즈와 하현상의 공통점 첫 번째, 외동이다.
네. 외동인지 몰랐어요.
네. 저 왠지 누나 있으실 것 같다고 이렇게.
저도 누나 있으실 것 같다고
네, 뭔가 그런 느낌? 네.
했는데.
네, 누나는 제가 할게요.
아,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거 좀 의외의 포인트인데요. 두 분 다 울보라는데 맞나요?
저는 아닌.
네, 저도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
반응을 보니까 울보 맞는데?
그 마지막으로 온 게 한 2년 된 것 같아요. 영화 보면서. 네.
무슨 영화 보면서 오셨어요?
그 나는 내일 어제 너와 만나.
어!
아,
그거는
나 그거 너무 슬펐어요.
보자마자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.
현상 씨는 영화 보고 운 적 없어요?
저는 얼마 전에 슬램덩크 보면서 네, 제 어릴 적이 떠오르면서 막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. 네.
선배님은 최근에 우신 적 있으세요?
저는 얼마 전에 20주년 콘서트를 했는데 뭔가 아, 뿌듯하다 라는 눈물이 살짝 나면서 바로 닦았죠.
날 것 같아요. 안 들키셨네요, 그래도.
근데 카메라가 잡았어요, 그거를.
아, 잡았어요. <laughs>